전회차 대비 6천만 원 비싸게 낙찰받으셨고 차순위와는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7천만 원짜리 떡을 사 먹었다고 표현합니다. 너무 오버슈팅한 감이 좀 있지만 그래도 최저 호가 대비 7천만 원 저렴하게 낙찰 받으셨네요. 물론 저라면 저렇게 쓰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자, 2회차보다 한 1천만 원 정도 더 써서 받을 수 있었으면 받고, 아니면 안 받는 전략. 네, 반갑습니다. MZ세대 부의 길잡이 부비게이터입니다. 네, 이제 지난 8월 마지막 주에 부멱 4기가 3주차 일정을 마무리를 했거든요. 네, 물론 4기분들은 이후에도 꾸준히 저하고 소통하면서 지금도 이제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다 케어해드리기로 약속을 했고, 임장도 저희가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4기분들의 열정이 너무나 뛰어나서 저도 좀 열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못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멀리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의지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네, 먼저 오늘 내용을 좀 알려드리면 저희가 갔던 법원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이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815 응암동의 백련산 힐스테이트 물건이었습니다. 위에 물건에 저희는 모두 모의 입찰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2주차 강의를 모두 수강하셨어서 사기분들이 권리분석 및 시세조사와 입찰가 산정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못 오신 분들과 함께 낙찰가와 가장 근접한 입찰가를 산정하신 수강생분들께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는 소소한 이벤트를 좀 했죠. 그래서 해당 물건은 그 당일날 입찰자 수가 29명이나 들어왔어요. 근래에 보기 드문 입찰자 수인데요. 그것도 그럴 것이 최저 호가 대비 2억이나 저렴했는데 2회차 때 아무도 낙찰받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이 좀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어쩐지 그 법원에 사람이 그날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해당 동의 최저 호가인데요. 아마 경매 물건이랑 동일 물건 같거든요. 수강생분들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눈썰미가 아주 좋습니다. 자, 더 보수적으로 잡아도 해당 물건의 저층으로 가장 낮은 급매 가격이 9억입니다. 2회차 최저 매각 가격인 7억 7천에만 낙찰받았어도 1억 3천 정도 저렴하게 낙찰받는 것이었죠. 안에 내부 사진을 보니까 수리할 것도 없이 깔끔해 보였어요. 자, 그런데 꼭 이럴 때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 물론 지금 시기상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죽어 있으니까 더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경매가 지금 그래요. 그래서 경매가 지금은 안전마진이 크다라는 얘기를 제가 계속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물건은 보통 흐르는 물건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자, 흐르는 물건이라는 거는 표현을 하자면 땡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은 기회의 물건이죠. 예. 아무도 관심을 못 가지면서. 자, 그럼 이 물건 29명이나 들어왔는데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먼저 우리 4기 수강생분들의 입찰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공개했는데 이거 말고도 세 분 정도 더 계셨는데 정리해 주신 것만 올리겠습니다. 누가 제일 근접했을지 보면요. 자, 차순위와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네요. 낙찰가는 무려 8억 3천. 전회차 대비 6천만 원 비싸게 낙찰받으셨고 차순위와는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7천만 원짜리 떡을 사 먹었다고 표현합니다. 너무 오버슈팅한 감이 좀 있지만 그래도 최저 호가 대비 7천만 원 저렴하게 낙찰 받으셨네요. 물론 저라면 저렇게 쓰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자, 2회차보다 한 1천만 원 정도 더 써서 받을 수 있었으면 받고, 아니면 안 받는 전략으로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뭐 다들 우리 수강생분들도 입찰가를 잘 적어주셨지만 8억 1천을 적어주신 수강생분과 2, 3등을 하신 분들께 치킨 기프티콘을 제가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입찰했던 이 물건이 8월 30일 최대 입찰자 물건이 있었던 날인데요. 제가 매달 서울에 있는 법원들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지만 작년과 달리 사람들이 너무 적어서 당황스러울 때가 좀 많았는데요. 자, 그런데 이날은 미어 터지더라고요. 마치 작년 서울 그 상반기에 불장 때를 보는 듯한 뜨거운 열기였어요. 자, 그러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법정 내부를 들어가기도 좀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자, 보시면 63명이나 입찰했습니다. 전세가랑 매매가 차이가 거의 없어서 아마 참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수요도 그만큼 꾸준히 있는 곳이고요. 물론 낙찰가는 딱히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제 기준이. 오랜만에 법원의 열기를 같이 우리 부멱 4기 수강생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즐거운 하루였고요. 또한 이 수강생분들의 열정이 그대로 전달돼서 저 또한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좋은 소식이 곧 들려올 4기분들을 위해 저도 같은 마음으로 좀 응원을 할 겁니다. 멱살을 계속해서 유효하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